드디어 파이널 모의고사가 다가왔습니다. 자, 15번 문제 풀이를 시작할 건데요. 자, 지금 주어진 조건들을 보면 일단 반원이 나왔습니다. 반원이 나왔고 지금 AD와 BC 길이가 서로 같다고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길이와 그다음에 이 길이가 같다라고 나왔죠. 자, 그래놓고 주어진 이 녀석의 넓이가 <clears throat> 12 루트 3이라고 나왔습니다. 그쵸? 그럼 우리는 빨리 항상 도형의 성질이 나오면 그 도형의 성질을 문제에 주어진 그림에다 다 표시를 해달라고 제가 간곡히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반원이 존재를 하면 이 중심을 찾아주시고요. 그때 빨리 반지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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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름을 연결시켜서 이 길이가 다 똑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지름의 길이가 12라 그랬으니까 이 길이가 6이다. 그 다음에 이 길이가 6이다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얼마입니까? 6이 될 거고 이 길이도 얼마입니까? 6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다 표시를 하셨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분명히 지름에 대한 요 녀석에 대한 어떤 원상 위에 점이 있으면 요렇게 연결해서 얘가 90도, 즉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 주어졌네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연결을 시켜서 여기가 90도임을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분명히 이 길이와 이 길이가 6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똑같은 형태의 길이를 가진 점에 <clears throat> 교점이 찍혀 있으므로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면 분명히 중심을 이어가겠네요. 그러면서 분명히 수직 수직이 되면서 2등분이 될 거니까 이 삼각형은 수직 2등변이 되므로 2등변 삼각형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 녀석이 바로 높이가 될 거니까 주어진 넓이를 통해서 얘에 대한 높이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의 2분의 1 이 녀석이므로 이 녀석 곱하기 얘 높이가 바로 12루트 3이 될 거니까 이 길이는 2루트 3이 되겠더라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보이셔야 되는 게 뭐가 보이셔야 되냐면 여기가 2루트 3으로 주어졌다는 얘기죠. 그럼 분명히 1대 루트 3대 2라는 비를 가질 거므로 1대 루트 3대 2라는 비를 가질 거므로 여기가 바로 30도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여기가 몇 도입니까? 60도가 되겠더라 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 길이가 60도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60도고요. 여기가 30도입니다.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을 통해서 여기가 60도가 될 거므로 이 이등변 삼각형을 통해서 여기가 60도, 여기가 60도임을 찾아낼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럼 마찬가지로 이쪽 삼각형에서도 여기가 30도이므로 이 직각삼각형을 통해서 여기가 60도, 그럼 여기도 60도, 여기도 60도 되면서 이 삼각형도 분명히 정삼각형이 되겠죠. 그러면서 요 중간에 끼인 각이 합쳐서 180도가 되므로 여기도 60도가 돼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삼각형에서 빼냐면 주어진 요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런 부채꼴에서 이런 두 개의 삼각형을 빼주시면 되겠더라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2분의 1의 r제곱 세타이므로 반지름 6이라 그랬으니까 6의 제곱에 세타가 바로 3분의 파이가 되겠죠. 60도니까. 자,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이렇게 지워져서 결국 6파이가 일단은 부채꼴의 넓이고요. 그때 요 하나의 삼각형은 여기가 2루트 3이므로 분명히 요 길이는 6이 되겠죠. 그리고 요 끼인 각은 30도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럼 얘는 2분의 1에 끼인 각 곱하기 AB 사인 세타니까 6 곱하기 2 루트 3에 곱하기 사인 30도인 2분의 1이 될 건데 그런 게 두 개 있으므로 이 주어진 면적의 넓이는 요딴 식으로 구하시면 되겠더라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분명히 얘 지워질 거고 얘 지워질 거니까 결국 우리가 구하려는 6 녀석의 도형의 넓이는 6파이 빼기 6 루트 3이 되겠더라 라고 문제를 풀 수 있다고요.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주어진 도형에서 쓰이는 건 항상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이 나오면요, 항상 원이 나오면 <clears throat> 반원이든 부채꼴이든 원이든 다 원계통입니다. 원계통이 나오면 항상 중심과 반지름을 이렇게 찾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름이 주어졌을 때 어떤 원상 위에 점이 찍혀 있으면 항상 연결을 시켜줘서 90도인 직각삼각형을 활용할 수 있다는 내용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접선이 나오면 거기에 대한 법선을 그려서 중심을 지나는 녀석, 이런 녀석의 성질만을 쓰겠다라는 겁니다. 또한 자, 요 중심각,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이 180도이고 이 호 위에 있지 않은 다른 점을 연결시키게 원주각의 정의이므로 이 녀석의 반이 90도가 되겠더라. 즉 원주각, 중심각의 반이 원주각이다라는 정도의 내용만, 기본적인 도형의 성질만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없습니다. 또한 이등변 삼각형이나 정삼각형이 나오면 이 꼭지각의 이등분선을 이으면 수직 이등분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두 개의 직각삼각형의 합동을 이룰 수 있고요. 당연히 유각과 유각은 서로 같아지겠죠. 이해하십니까? 그러면서 이 길이가 A고 이 길이가 B라고 했을 때 여기가 세타라고 하면 이 녀석의 면적은 2분의 1의 AB sin 세타라는 녀석의 면적을 활용할 수 있을 것이며 <clears throat> 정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같았을 때 한 변의 길이가 A라 그랬을 때 마찬가지로 얘는 4분의 루트 3의 A제곱이라는 녀석의 면적을 구할 수 있고 이 각이 60도, 60도, 60도 다 똑같으므로 이 꼭지각의 이등분선을 그리면 분명 여기가 30도가 되겠죠. 그러면서 특수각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걸 꼭 머릿속에 인지를 해 두십니다. 거꾸로 이 길이가 예를 들어서 1이 나왔고요. 얘의 길이가 루트 3이 나오는 이런 비를 가지면 이 삼각형은 60도, 30도짜리 녀석의 직각삼각형이 된다는 것도 명심해 두시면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그 도형에다 성질을 다 표시를 하는 순간 어떤 조건들에 맞춰서 하나하나 차분하게 맞춰서 나가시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면적들을 쉽게 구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도형의 성질 다시 한번 정리해 두시고 분명히 우리가 저기에 나타나 있는 것들을 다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이용을 하든 이용을 하지 않든 무조건 도형의 성질을 갖다가 그림상에다 표시를 했을 때 그때 이 도형 문제를 갖다 해결하는 힘이 생긴다는 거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쓰는 것만 쓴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15번 문제풀이 여기까지였습니다.